아, 네. 네. 잘 나오고 있죠? 네. 안녕하세요. 영어탐, 네, 안녕하세요. 헤븐입니다. 예, 머리가 너무 복잡해가지고, 지금 상태로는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가지고, 뭐라도 해보려고, 저 시간, 어차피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어가지고요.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어서, 네, 그래도 뭐라도 해야 되니까, 네, 그냥 이제 최근 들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으니까요. 네, 최근 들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으니까요. 네. 네, 지난 영상을 올리고 나서 5분 정도가 구독을 취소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 채널 만들어지고 나서부터 그 기간 대비해서 가장 많이 빠진 거예요. 5분 정도면은 제 채널은 들어오시는 분도 많이 없고 나가는 분도 많이 없어가지고 많아봐야 2명, 3명 이랬는데 이렇게 많이 빠져나간 건데, 빠져나갔다는 거는 좀, 예, 그러니까 뭘 지금 하던 거에 잘못됐다는 얘기가 되겠죠, 저한테는. 그게 아니더라도 아니면은 지금 제가 올려진 영상들을 좀 많이 봐주셨으면은 예, 괜찮은가 보다 할 텐데 뭐 댓글도 아무것도 없고 해가지고 그냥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후 이제 지금 이거 다음에는 그 올린 것보다 더 어려운 내용을 강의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 쉬운 것도 안 보는데 어려운 것도 볼 것 같은 생각도 안 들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저는 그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 짧은 기간 동안에 뭔가 중요한 걸 하거나 관심을 끌만한 거를 그 걸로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떤 이야기를 하든 간에 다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제 채널에서 영어 영상 중에서 가장 반응이 좋은 게 기본 입 모양, 이거 혀의 모양인데 이거의 조회수가 4천이 안 돼요. 이제 막 4천이 될까 되려고 하는데 그게 아닌 다른 영상들도 이런 영상이 있긴 한데 이것도 4천도보다 턱없이 부족하죠. 그런데 만약에 제가 올린 그 모든 영상이 조회수가 4천을 넘어간다고 해도 저는 영상을 계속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4천이 된다는 거는 그 수익이 어느 정도 되고 제 영상이 올라간 게 얼마니까 그거 가지고서는 진짜 택도 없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잘 나온 게 이거고 안 나온 거는 200도 안 되고 100도 안 되는 영상도 되게 많고요.
예, 그러니까 뭘 해도 해봤자 어차피 이 일을 계속 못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시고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그러니까 저는 제가 옛날에 만든 영상을 보면은 되게 괜찮게 만들었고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노력을 많이 했구나, 이거는 그 영상의 가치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만 제가 아무리 맛있게 음식을 만들었다고 해도 제 입맛에 맞다고 해도 그걸 억지로 먹이고 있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가지고 별로 의미, 예, 누가 원하지도 않고 그냥 나만 이게 옳다고 생각하는데 무슨 해봤자 예, 거의 좋다는 반응도 없고 그냥 그 돈은 두 번째 하더라도 그냥 제가 이거 불안을 이기려면은 예, 그 돈을 못 벌리는 불안을 이기려면은 그래도 좋아해준 사람들이 계속 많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니까요. 이게 하려 해봤자 안 될 걸 뻔하다는 거는 이게 경험 때문에 학습된 거죠. 그러니까 성공해 만약 이게 좀 이런 이 영상이라도 아마 조회수가 한 10만 정도는 나와줬으면은 그나마 예, 계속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많이 넘은 영상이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밸런스 게임에서도 그냥 뭐, 네, 말하기도 좀 부끄러운 주제 그런 것만 영상 주제가 넘고 모르겠어요. 이게 왜 하고 있는 건지. 그렇다고 제가 이 일을 제가 그만하면은 이것도 불안한 게, 왜냐하면 제가 처음에 이 일을 시작할 때 제가 이걸 알고 있는 거를 것이 그 세상에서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으면은 분명히 후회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스스로 한 10번, 20번, 20번 아니라 100번 넘게 물어봤을 거예요. 이거 시작할 때만 해도 6개월이 걸렸으니까요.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계속 물어봤는데 그래도 안 돼, 그래도 결론은 해야 된다라는 게 결론이었어요. 그냥 100번을 물어봐도 난 이거는 하고 죽어야 된다는 게 생각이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거를 그러니까 이게 제 영어죠. 영어 그냥 단어 이미지를 다 만들어 놓고 해도 그걸 아무도 따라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제가 그거 만들어 놔봤자 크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별로 의미가 없죠. 그냥 한국어 같은 경우는 제가 그거를 한국어도 그 지금 영어 채널에 올려놓은 것처럼 만들어 놓긴 했는데, 그거 보고서 그 저한테 개인적으로만 그 메시지를 보내서 그냥 한국어 배우고 싶습니다. 가르쳐주세요 했던 사람들만 해도 수백 명이 넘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 강의를 봤던 사람은 한 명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메시지로도 그 질문을 주고받던 사람도 사람 중에서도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물론 한국어랑 영어는 다르긴 한데 저는 좀 진지하게 공부한 사람이 많을 줄 알았는데 한국어에서도 없었는데 영어에서도 없을 거라는 게, 없다고 생각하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저는 어떤 제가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이 많이 보실 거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가 않고 그거를 만들 수가 없게 됐어요. 예. 그래서 그래도 어쨌든 남은 기간 동안 뭐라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최대한 아무도 안 봐도 전혀 상관이 없는 사소한 이야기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저한테 필요한 거는 성공 경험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상, 이게 그나마 가장 많이 성공한 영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기대치가 되게 높잖아요. 제가 10만이 뭡니까? 이게, 이걸 본 분들이 제 기대에서는 이게 이거 보고 아 이게 중요하구나 이게 괜찮구나라고 했다면은 제 다른 영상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많이 봐주셨어야 되는데 이렇게 퍼지는 게 거의 없어요. 이거 보고서 끝내버리시고 보고서 이렇게 좀 오래 하시려면은 채널을 이렇게 하나하나 영상을 들어보고 보시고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분은 거의 없으니까요. 네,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어쨌든 네. 그래서 지금 근데 이렇게 이건 기대치가 높았고, 근데 사실 이것도 기본 입모양 1번이잖아요. 이게 2번 영상도 준비를 해놨는데 이 1번 영상 준비를 해놨는데 중요하지 않으니까 얘기를 안 했죠. 얘기를 안 했는데 2번 영상에 대해서도 물어본 사람도 없고, 예. 그 정도의 그러니까 그 기본 입모양 두 번째를 얘기하려면은 그것보다 중요한 영상을 다 다뤄야 되는데 그런 것을 다 다룰 수도 없어요. 왜냐면은 그 전에 다루던 중요한 영상들에 대해서 영상들이 반응이 별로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가 어차피 계속 못할 걸 아니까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냥 공유를 해달라, 아니면은 댓글을 달아달라, 그런 거를 계속 영상마다 달았는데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저도 이거 그냥 지금은 제 스스로가 기대를 하지 않을 만한, 이런 주제를 중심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한테 관심을 끌만한 주제도 아니고 예, 당연히 중요하지도 않죠. 중요한 걸 위주로 영상을 만들었으면은 예전에 코로나 영상을 만들 때 그 이후로 계속 쭉 만들었을 거예요. 예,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예, 안 중요한 영상 그리고 관심도 별로 끌지 않은 영상을 중심으로 지금은 아예 보통 저 이렇게 대본을 써서 작업을 하는데 그 대본 자체를 작성을 못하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네, 좀 편안한 마음으로 약간 휴가를 간다는 느낌으로 예, 해보겠습니다. 그, 네, 그, 그렇게 해야지 지금은 네, 못하겠어요. 예, 이런 거는 계속 하지를 못하겠고, 예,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할수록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어차피 안 나올 걸 아니까. 근데 이런 거는 꾸준히 봐주시긴 하는데 이거는 왜 봐주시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영상도 많이 올렸는데 어쨌든 지금 제 머릿속 정리가 안 되고 이것도 이 영상, 이 공지는 편집을 해서 안 올릴 거기 때문에 그냥 올라갈 거기 때문에 네, 아마 많이 봐주시진 않겠죠. 예, 그리고 다음부터는 가벼운 주제로 그리고 편집이나 그런 것도 막 열심히 하지 않고 최대한 대충 해서 제 스스로에게 좀 마음의 부담을 없애고 계속할 수 있도록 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